아마도 꽤 많은 업체에서 견적서를 받아보셨을 거예요. 수십 개의 항목과 복잡한 용어들, 결국 대다수의 분들은 맨 아래 총 금액만 보고 결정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견적서를 보고 어려움만 느끼면 업자만 믿고 대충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주의함이 수천만 원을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계약은 되돌릴 수 없는 법적 약속입니다. 그리고 이 견적서는 정보의 비대칭성 때문에 고객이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타일이나 벽지를 잘못 골라서 후회하는 경우도 많지만 진짜 평생 후회는 이 종이 한 장을 자세히 보지 않은 것에서 시작됩니다. 업체가 여러분에게 책임을 떠넘기기 위해 숨겨놓은 단어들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 견적서에 이 단어가 보인다면 그건 절대 계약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이 그런 위험을 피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무엇 무엇 일체입니다. 요즘 많이 쓰지 않지만 가장 위험하고 가장 분쟁이 많은 단어 일 위입니다. 견적서에 철거 일체, 주방 시공 일체 이렇게 적혀 있으면 얼핏 모든 걸 다 해준다는 말 같아서 굉장히 안심이 되죠. 하지만 이건 백 퍼센트 함정입니다. 왜일까요? 당신이 생각하는 일체와 업자가 생각하는 일체의 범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철거비 일체에 폐기물 처리비가 포함이 될까요? 엘리베이터 보양 작업비는 구십구 퍼센트의 경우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럼 그게 바로 추가금으로 작용되는 거죠. 사장님, 이거 일체에 포함 아니었어요? 라고 물어보면 업체는 백 퍼센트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아, 사모님, 그건 일체가 아니죠. 별도입니다. 물론 저희도 일식이라는 단어는 사용합니다. 하지만 정말 작은 세분화된 공종에만 일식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뿐 사용을 최대한 자제하고 있죠. 그리고 중요한 점은 일식과 일체는 전혀 다른 단어입니다. 일식은 하루의 업무량이나 일회성의 물량의 정의이고, 일체는 말 그대로 어떤 행위 일체인 겁니다. 더 크게 넘어가면 인테리어 일체 오천만 원, 인테리어 일체 칠천만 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너무 큰 범위의 일체라는 단어는 업무 범위를 명확하게 하기 싫거나 나중에 추가금을 요구할 명분을 만들기 위한 업계의 가장 오래된 시스템입니다. 좋은 견적서는 일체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다. 철거비, 폐기물 처리비, 보양 작업비처럼 모든 항목을 낱개로 분리해서 명시합니다. 이 항목 분리를 귀찮아하거나 다 해드린다고 말만 하면 그 업체는 웬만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억하세요. 두루뭉술한 약속은 추가금을 위한 명분일 뿐입니다. 두 번째, 무엇 뭐 별도 또는 추후 협의. 만약 공사가 한창인데 업체가 이백만 원 더 달라고 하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이런 행동은 이 돈은 나중에 무조건 더 받겠습니다 라는 공식적인 선언입니다. 타일 및 도기 비용 별도, 현장 상황에 따라서 추후 협의. 이 문장이 왜 무서운지 아시나요? 여러분이 이미 계약금과 중도금을 보내서 되돌릴 수 없는 그 시점에 업체가 추가금을 요구할 명분을 여러분이 직접 줬기 때문입니다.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데 업체가 이거 별도라서 이백만 원 더 주셔야 됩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은 공사 중단이라는 공포 때문에 돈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은 이 추후 협의라는 네 글자로 이 게임에서 완벽하게 진 겁니다. 프로페셔널한 업체의 계약서에서는 추후 협의라는 단어가 단 하나도 존재해서는 안 됩니다. 모든 것은 지금 여기서 확정되어야 합니다. 만약 현장 상황 때문에 확정이 정말 어렵다면 최대 상한선이라도 명시해야 합니다. 최대 몇백만 원을 넘지 않아야 된다, 이런 문구가 없다면 그 업체는 여러분 돈을 상대로 도박을 하려는 것입니다. 셋째, 자재 항목이 두루뭉술한 경우. 고전적인 방법입니다. 견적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엘지 하우시스 바닥재, 한샘 싱크대, 대림바스 도기. 뭐가 문제일까요? 엘지 바닥재 중에는 평당 삼만 원짜리 장판도 있고 평당 삼십만 원짜리 원목마루도 있습니다. 업체는 당연히 가장 싼 기준으로 견적을 냈겠죠.
하지만 시공 당일 당신이 원하는 모델을 말하는 순간 업체는 웃으면서 말합니다. 아, 선생님, 그거는 이 금액이 추가됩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현명한 일 퍼센트의 고객이 받는 견적서에는 자재의 회사명만 적지 않습니다. 브랜드, 정확한 자재명, 그리고 모델 번호, 규격까지 정확하게 명시합니다. 이걸 귀찮아하는 업체가 있다면 그분들은 여러분들을 속일 준비를 하고 있는 걸 수 있어요. 네 번째, 부가가치세입니다. 어떤 업체들은 부가세 별도라는 글자를 견적서 맨 아래 가장 작은 글씨로 숨겨놓습니다. 왜일까요? A 업체의 삼천만 원이라는 숫자와 B 업체의 삼천이백만 원 을 비교할 때 심리적으로 A가 더 저렴해 보입니다. 부가세는 총 금액의 십 퍼센트를 더한 금액입니다. 실제로는 A 업체의 견적이 B 업체보다 더 비싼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견적서를 받는 첫 순간에 부가세 포함 금액인가요? 라고 꼭 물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부가세 포함 기준으로 모든 업체의 견적서를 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이 견적서에서 본 숫자가 아니라 내야 할 총액, 총 금액이 얼마인지가 진짜 가격입니다. 다섯 번째는 가장 중요한 대금 지급의 조건입니다. 공사가 이십 퍼센트만 진행됐는데 여러분이 팔십 퍼센트의 돈을 미리 냈다면 어떻게 될까요? 하자가 보여도 공사가 늦어져도 여러분은 부탁해야 되고 애원해야 되는 을이 됩니다. 계약금은 육십 퍼센트, 중도금 삼십 퍼센트, 잔금 십 퍼센트. 이런 견적서는 당신의 돈을 인질로 잡고 당신의 권력을 빼앗아가는 최악의 조건입니다. 저희 블랙페퍼는 공정 완료 시에 십 퍼센트, 입주 후에 십 퍼센트라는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입주 후에 내부에서 하루 이틀 지내면서 확인이 되면 십 퍼센트의 잔금을 최종적으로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여러분에 대한 약속이자 저희의 어떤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돈은 여러분이 가진 유일한 무기입니다. 현명한 일 퍼센트의 계약은 대금을 공정률에 맞춰서 네 번에서 다섯 번으로 쪼개줍니다. 그리고 모든 공사가 완벽히 끝난 후에 지불할 잔금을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은 남겨두는 거죠. 잔금은 여러분의 권리를 지킬 수 있는 최후의 무기입니다. 여기까지 견적서에서 무엇보다 빠르게 살펴봐야 될 다섯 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너무 피곤하고 힘들다. 그냥 믿을 만한 업체를 바로 찾고 싶다. 여러분이 가격이 아니라 신뢰를 기준으로 업체를 찾고 이 복잡한 시스템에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릴 곳을 찾고 계신다면 저희 블랙페퍼 인테리어에 먼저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단 하나의 숨겨진 비용도 없고 책임감 있는 견적서를 드리겠습니다. 상담이 필요하시면 지금 바로 고정 댓글에 상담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문의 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인테리어의 성패는 디자인이 아니라 계약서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결정이 됩니다. 저희와 함께하지 않으시더라도 꼭 이 내용들을 바탕으로 견적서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될 만한 다양한 인테리어 정보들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계속해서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